아니 그럼 저기 일 심 그 판결이 뭐 예정대로라면 언제 나와요?
그걸 모르죠.
아니 지금 <laughs> 보면 예, 이
대략.
보통 석 달 안에 하도록.
예, 아니 석 달은 좀 더 걸리겠죠. 워낙 증인들도 많고 하기
음, 예.
어.
때문에. 이래서 만약에 일 심 끝날 때까지 헌법재판소 심판 절차를 그 중지한다면 우리 국민들이 또 <laughs> 이런 불확실한 사태를 놓아놓고 지금 뭐 하느냐고 또 난리가 또
음. 음.
그러니까 두 가지 이유 때문에 저는 빨리 진행되리라고 보는데요.
나겠죠.
첫 번째는 에, 탄핵 심판은 형법으로 비추어 보면 범죄가 명확히 성립하지 않는 경우에도 파면 사유가 있으면 파면할 수 있어요.
네네.
그게 첫 번째고요.
음.
두 번째는 변호사님은 이제 그거를 빨리 안 하면 국민들이 가만히 있겠냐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지금 헌법재판관들이 압박을 굉장히 받고 있으리라고 봐요. 그 배우자들로부터요.
배우자?
예.
배, 배우자?
왜냐하면 배우자, 부인들, 남, 남성 재판관들은 부인들에게.
응. 아. 그냥 배우자라기보다 가족들에게.
왜냐하면 그, 그, 그 부인이나 또는 가족들이 뭐 계모임도 하고 뭐 친구들하고 뭐 차도 마시고 이렇게 할 거 아니에요.
네네.
그러면 야, 너네, 너네 아버지 헌법재판관 아니야? 아니면 너네 남편 헌법재판관이잖아. 그래서 빨리 좀 하라고 그래.
예, 그런데 아빠가 할게요.
그게 큰가요?
그, 그 어떻게 그리 유치한 발상을 하세요, 그냥.
예. 그게 그렇게 뭐 큰가요?
글쎄.
예.
아, 그 빼고 우리 둘이 합시다, 그냥. 아, 이상한 소리 하고 있어.
아니,
아니, 주파수, 주파수 그거 띄워주니까 지금 너 이상한 소리 하고 있어, 그냥.
아니 남자가 오십 대 후반 육십 대 되면 좌우명이 뭐예요? 젖은 낙엽처럼 딱 붙어 있으라는 거 아니에요, 와이프한테. 빗자루로 쓸어도 안 쓸려 나가게.
난 안 그래.
안 그러세요?
예. 나는 바람에 여기저기 굴러다니는 낙엽이야.
특검에서 정확하게 상황을 파악하고 있다고 보는데요, 저는. 왜냐하면 일단 홍완선 기금운용본부장은 배임 혐의예요.
음.
왜 배임이냐 하면 이 제일모직 삼성물산 합병건을 성사시킬 때 단순히 찬성표를 던진 게 아니고요.
국민연금에서 예.
예, 그 합병 결정을 하기 전에 제일모직에 유리한 합병 비율을 정당화하려면 삼성전자 주가가 내려가야 돼요.
음.
그 가치가 떨어져야지 합병 비율이 덜 불합리해진다고요.
네네네네. 어. 네네네.
그래서 주식을 사고 파는 과정에서 국민연금기금에 수천억의 손실을 입혔어요. 그러니까 이게 배임이에요.
아하.
일단 배임인데 그러면 이제 이 구조가 보건복지부 장관, 공단 이사장, 기금운용본부장 이렇게 내려가는 거고요. 제가 복지부에서 국민연금기금 운용위원장을 할 때 경험한 바에 따르면 천억 원 이상의 투자 결정이라든가 이런 것들 나오면요, 보고가 다 들어와요. 장관이 마음대로 결정하는 게 아니고 보고를 받을 때 실무자들이 와가지고 그 담당 과장이나 국장이 이렇게 할 경우와 저렇게 할 경우에 국민연금기금의 손익관계, 그다음에 거기에 따르는 시장 리스크 이런 걸 다 보고를 해요. 정밀하게 보고를 하고요. 저도 이걸 정밀하게 보고받고 이제 결정을 해줬어요.
음, 네.
근데 문형표 씨는 전화 통화한 것까지는 인정하면서도 의결권 행사 문제나 등등에 대해서 자기는 아무 말도 안 했다고 얘기를 하고, 최강희 사장은 이거 반대하다가 쫓겨났고, 홍완선 씨는 의결권 행사 전문위원회를 소집도 안 했고 거기 안건도 안 내고 투자위원회에서 그냥 결정을 해버렸고, 그리고 이재용 씨하고 직접 만나기까지 하면서 이걸 밀어붙였잖아요. 명백한 배임이고요. 그럼 홍완선 본부장이 이 배임 행위를 위해서 개인적으로 이익을 얻는 게 없다면 뭐 때문에 이걸 했겠느냐. 만약 장관까지 가담했다면 이건 청와대의 지시가 있었다고 봐야 맞는 거예요.
근데 명백한 배임이라고 그 아직까지는 하지 맙시다. 왜 그런가 하면 예, 예.
배임일 가능성이 많다.
지금 국민연금에서 수많은 투자를 많이 하지 않습니까?
네네네. 그렇죠.
하는데 그러면 요 사안만 그렇게 했느냐가 아니란 말이에요.
아.
그동안에 이 사안만 그러면 그 적자를 보느냐. 그 이 주가라는 것이 워낙 등락이 심하고 올라갔다가 내려갔다 이러니까 다만 이 돈 액수 문제가 아니에요.
그렇죠.
그 프로세스를 지키냐 안 지키냐 문제인데
그렇죠.
음.
이 누가 보더라도 그 프로세스를 안 지켰는데 문제는 이 경우뿐 아니고 많이 있다는 거예요. 근데 음. 하여튼 이번 일로 정말 이제 정경유착의 고리는 끊어야 됩니다. 앞으로 누가 대통령이 되든 재벌 회장들 만나서 뭐 사회적으로 뭐 재단 하나 만들자 이런 아이디어를 내더라도 공개를 이제 얘기를 해야 되고 공개를 얘기를 해야 되고 정경유착의 혐의를 받는 그런 행동은 앞으로 없어져야 돼요.
그렇죠. 공개적으로 해야죠. 없어져야죠.
예.
시녀 관계 뭐 이런 게 아니라 둘이 뭐 어떻게 보면 이렇게 정치적으로 조언도 받고 이런 관계가 아니었느냐.
이건 아니 이건 누가 상한지 모를 정도예요.
예.
가장 최근에 그 된 보도는
그 녹취록. 그럼 박근혜 대통령이 아, 나한테는 그 눈도 못 맞췄대. 이거는 그냥 본인만의 생각이셨던 거예요? 아니면 일부러 이제 아, 본인도 그렇게는 생각 안 하시는 거예요?
거짓말 하는 거예요. 그냥. 에이, 거짓말 하는 거예요.
그전에는요, 그 정호성의 검찰 진술에서 이미 흘러나왔다고 채널에이가 보도를 했는데 대통령에게 국정원 어, 이 차장 후보자 다섯 명, 그 속에는 대통령의 그 법률 대리인인 유영하 변호사도 있습니다.
예.
그 다음에 기조실장 후보 세 명, 그것도 유영하 변호사가 있어요. 그래서 딱 보내면 최순실이 딱 해서 아 이것은 어, 그 이 번 낙점 응? 해서 명단을 발표를 했다. 그러면 나는 도, 도대체 대통령이 뭐 하는 사람이냐는 거예요. 아니 본인이 정호성 비서관을 통해서 어?
음.
어, 거기 그 어?
컨펌 받아오라고 했는데.
어, 최 선생님에게 이 명단 보내드리고 낙점 받아와라.
음.
그건 뭐예요? 그럼 누가 대통령이에요?
음.
그래서 요새 초등학생 장래희망에 대통령 쓰는 애들이 많아졌대요.
꿀보직이라고요. 연설문도 누가 써주고 인사도 누가 대신해주고 평일에 출근도 안 해도 되고 땡이잖아요.
잠깐만 저, 시간 끄세요.
네, 또 제, 제가 위원장 할 때군요. 예, 지금 불만이 무엇이죠?
자, 장제원 의원 이 친구 참 웃기는 친구예요.
예.
신문 시간 칠 분 거의 다 해가지고 한 일 초, 이 초 남겨놓고 증인 혼내달라고 혼내주세요.
어. 어. 어.
그러면 이제 박범계 의원은 젠장 질문 다 해놓고 뭘 혼내달라고.
아, 그래서 그렇게.
그래서 배꼽을 잡는 거지. 이게 처음에는 웃지를 안 했는데 이게 두 번째 딱 그 이야기하니까 아, 이 사람 상습범이야.
아. 어. 아, 그거 몇 번 그러니까. 어, 어, 어.
그러고 터져버린 거지.
이제 그러면서 의사진행 발언으로 이어지면서 자연스럽게 칠 분이 아니고 한 구 분, 십 분으로 가는 거죠.
아, 그래서 그런 거구나. 아. 아, 장시간, 아하.
<laughs>
이게 박범계 우리 간사위원은 이 친구도 아주 성깔 있는 친구예요.
예.
네. 더군다나 판사 출신이지.
예.
웬만하면 웃지를 않는 친구예요.
어. 얼마나 웃겼길래 그걸.
그런데 그날 자꾸 나 참 희한하대.
아, 그렇게 됐군요. 아니, 근데 아까 그 저기 김경진 의원님 아까 말씀하셨잖아요. 우전수석하고의 어떤 그런 그 관계 얘기할 때. 근데 아무래도 이제 검찰 쪽에 이제 선배고 뭐 학번은 한 학번 위입니다만 그래서 뭐 밥 먹었어요? 식사하셨어요? 이거는 뭐 의도된 질문이었어요?
네.
아니면 어떤?
아니요, 의도, 그러니까 이제
왜 그런 질문하신 거죠?
우병우 증인 식사하셨습니까?
예.
아니요, 의도, 그러니까 이제 인터넷에 보니까 자범들한테 쓰는 표현이다라고 뭐 이렇게 하는데 그런 의식이나 의도를 가지고 했던 건 아니고 검사할 때 습관적으로 이제 이게 점심 먹고 또는 저녁 먹고 이렇게 조사 시작하면 습관적으로 그냥 던지는 말이거든요.
어. 어. 음. 음.
그래서 저도 나중에 별 신경도 쓰, 쓰고 있지 않다.
음.
하도 그, 그 상황 영상이 이렇게 뜨거워가지고 한번 저도 봤어요.
어허, 어. 어허.
봤더니 진짜 우병우 씨 얼굴 표정이 좀 변한 것 같고.
아, 아주 안 좋았어요.
예, 예, 예.
솔직히. 천하에 나는 새도 떨어뜨리는 그런 우병우를 측은하게 생각한 건지 되려 그게 아주 무서운 질이었어요.
음. 음.
그리고 그게 뭐 영화 찍었다는 또 무슨 평가가 많더라고요. 목소리도 천천히 느릿느릿해가면서.
아하.
근데 이제 저는 나름대로 상황에 몰입해가지고 하는 건데 이렇게 나중에 보니까 진짜 영화 찍은 것 같더라고요, 보니까.
아하. 아하.
최순실이 독일에서 한국으로 전화를 합니다.
예.
검찰에서 압수수색이 나올 것 같으니 사무실 좀 치워라.
예.
컴퓨터 파쇄해라. 독일에 있는 최순실이 어떻게 알았을까? 대통령이 알려줬을까? 우병우 민정수석이 알려줬을까?
근데 위원님, 아, 아까부터 계속 무슨 증거인멸하는 문서를 만들었다 이렇게 하는데요.
아니, 그냥 여쭤보는 거예요.
전 모르겠습니다. 예.
모른다. 근데 저도 검사 출신이긴 하지만 이런 검찰, 이런 썩어빠진 검찰 때문에 대한민국이 여기까지 와 있는 겁니다. 그 얘기 드리고 싶습니다.
형사재판은 증거 채택 절차가 굉장히 엄격한 방식으로 하도록 돼 있어요.
네네네. 예.
근데 헌재가 이 조항을 자체 무력화를 시키면 굉장히 빨라질 거예요.
예.
근데 자체 무력화를 시키는 그런 결정을 헌재가 스스로 이 중간에서 안 내리면 아마 천천히 육 개월 채운다는 시그널로 보시면 될 거예요.
육 개월이요?
예.
어.
그런데 그렇지 않을 거예요. 헌재가 이 열세 가지 탄핵 사유를 다섯 개 분류로 좀 구분해달라.
네네. 음. 네네네네.
이렇게 다시 국회에 다시 요청을 왔어요.
음.
즉 그 말은 다섯 개로 뭉텅거려서 빨리 판단하겠다는 것이고, 두 번째는 세월호 일곱 시간에 대해서도 대통령 본인 당사자가 직접 이 의혹에 대해서 해명을 해라.
음. 음.
이런 식으로 어떻게 보면은 어, 상당히 좀 공격적으로 진행을 시키고 있어요.
네. 음.
검찰의 수사 자료도 제출하라는 것은 빠른 판단을 하겠다는 거예요.
음. 아하.
그러니까 위원장님 말씀에 중요한 부분이 있는데 사실은 헌재보다도 검찰의 수사 기록을 복사해서 헌재로 넘겨주겠다고 한 거, 그게 약간의 논란이 있는 상황이거든요.
네네네. 음. 음, 네네네.
근데 검찰이 적극적으로 복사해서 넘겨주겠다고 하는 것은 검찰도 이미 정권에 대해 돌아섰다.
음.
그다음에 탄핵 절차를 적극적으로 검찰도 푸싱하겠다.
아하.
그런 점들이 전체적으로 큰 분위기 유도에 있어서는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아하.
그리고 중요한 것은 이제 국정 공백입니다.
아하. 네네. 그렇죠, 그렇죠.
대한민국이 언제까지 이렇게 불안하게 아슬아슬하게 하루하루 가야 되는 거예요.
음, 네. 네네네. 음.
이 육 개월이라는 시한을 마냥 이렇게 가져가겠냐.
음.
이렇기 때문에 헌재 결정은 좀 빠를 수밖에 없을 것이다.
음. 특검에서 이제 그 뇌물죄 수사를 이제 공식화했잖아요.
네.
경제공동체다 뭐 이런 얘기도 지금 나오고 있고 그런데 이게 뭐 입증이 좀 가능하다고 보시는 거예요?
음, 될 거라고 봐요. 어, 예, 당장.
아, 그러세요? 그 예전 것까지도 그렇게 할 수가 있나요?
어, 다 충분히 될 거라고 봐요.
그러니까 이거는 안종범, 뭐 정호성, 뭐 기타 최순실 뭐 이런 사람들 다 기소하면서 뭐 자연스럽게 대통령이 연관이 돼버렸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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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보도를 보면 박근혜 대통령이 퇴임 후에 미르라든지 이 케이스포츠 이사장을 본인이 직접 맡으려고 했다라는 증언이 지금 나오기 시작했잖아요.
예. 예. 어.
그러니까 오죽했으면 대통령이 밖에 조그만, 그러니까 몇백억짜리 재단법인에 이사장, 사무총장까지 이 사람으로 해라, 이 사람으로 해라, 그다음에 정관은 이렇게 해라, 뭐 구 대 일로 해라, 팔 대 일로 해라, 뭐 이런 것까지 시시콜콜하게 지시를 하잖아요. 그것만 봐도 모든 것이 대통령을 위해서 세팅된 것이다라는 것이 명, 명확해서 실은 기존의 검찰에서 거의 이건 뇌물이다라고 수사를 통해서 밝혀놓은 거는 진배가 없어요.
아. 예. 아.
다만 기존의 검찰은 워낙 우병우라든지 현재의 대통령한테 인사 보직에 있어서 빚을 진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상당히 소극적으로 판단하는 측면이 있는 것 같아요.
아. 아. 아니, 그나저나 진경준 검사장님하고 이제 동기인 거를 오늘 알았는데 얼마 전에 그 저 판결 났잖아요.
네, 네. 네. 네.
그래서 그 저기 뭐 지음이다 뭐 이래가지고 그건 무죄 나고 이제 처남 그거 용역 받은 것만 이제 유죄 난 거 아니에요?
네.
그 판결은 어떻게 보시는 거예요?
네. 안심하죠. 그 정도면 뇌물죄 유죄 판결해야죠. 별 고민할 필요 없이 유죄 판결해야 되는데 너무 판사가 법 이론을 그렇게 꼼꼼하게
네.
우리, 우리 김경진 의원도 이제 거의 야당 의원이, 이 국회 육 개월 야당 의원 하면 이렇게 돼요.
적용하는 것 같아요. <laughs> 네.